안녕하세요. 공인중개사 린마고찌입니다. 여러분, 썸네일을 보면 아시다시피 제가 조금 파격적인 내용을 가져와 봤는데요. 향동 칠 블럭 그 디엠씨 마스터원을 가지고 계신, 그리고 전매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되게 희망적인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. 지금 제가 촬영을 하는 시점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오일인데요. 어, 저희가 올해 들어서, 작년이 아닌 올해 들어서 칠 블럭을 전매한, 전매를 이제 진행하고 있는 건만 여덟 건입니다. 칠 블럭만 여덟 건이에요. 그래서 어, 조금 전매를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서는 정말 좋은 이야기가 아닌가 싶은데요. 그렇게 된 이유를 조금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. 지금 현재 육 블럭이랑 구 블럭, 그 플렉스 데시앙 그리고 현대 테라타워가 준공을 앞두고 있잖아요. 이월 준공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준공이 이제 얼마 안 남았다는 이유로, 어, 명의 변경을 해주지 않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어서 명의 변경을 해주고 있지 않은데, 전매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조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시고, 또 그 투자를 하시고 싶으신, 어, 좀 내가 전매를 받아서 사고 싶다 이렇게 좀 관심이 있으신 분들도 사실 육 블럭이나 구 블럭은, 어, 사기가 조금 리스크가 있다고 보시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, 어, 계약서를 쓴다고 하더라도 명의 변경이 바로 진행되는 게 아니라 한 달 뒤에 이제 진행이 되다 보니까, 사실 지금 상황에서 지금 조건으로 이제 계약이 진행된다고 하더라도, 어, 한 달 뒤에 물건이 어떻게 접수될지 모르고, 명의 변경이 바로바로 돼서 이제, 어, 진행이 착착 되고 그래야 되는데, 사실 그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그 제가 만약에 투자자라면, 어, 지금 딱 그 계약서를 썼을 때 그 해당되는 조건이 사실 한 달 뒤에 더 좋은 조건이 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더 안 좋은 조건이 있을 수도 있는데, 그거에 따라서 매수인과 매도인의 마음이 변심될 수도 있는 거고요. 그러면 이제 계약금을 포기하고 취소를 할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배액 배상을 하고 또 계약이 취소가 될 수 있는 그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사실 육 블럭, 구 블럭이 전매가, 전매 계약이 사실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칠 블럭이 매주 이제 전매 명의 변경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칠 블럭으로 모이고 있는데요. 그래서 지금 저희가 한 여덟 건을 지금 계약서를 쓰고 진행 중입니다. 그리고 사실 조건이 가장 중요하잖아요. 전매를 희망하시거나 이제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사실 뭐 지금 어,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현재 상황을 솔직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칠 블럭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 지금 육 블럭과 구 블럭이 전매가 안 되는 이 한 달, 이 일월에서 이월 이 한 달 사이가 정말 기회가 아닐까 싶은데요. 지금 저희가 여덟 건을 진행한다는 게 사실 일월이 십오일밖에, 지금 이 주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여덟 건이 진행한다는 게 정말 대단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, 저희 대표님이. 물론 경로는 다양합니다. 부동산, 다른 부동산과 협업을 하고 있는 것도 있고요. 저희 고객님도 있고요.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칠 블럭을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서 나는 이거 진짜 꼭 팔아야 된다, 진짜 이거 안 팔면 안 된다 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은 지금 저희한테 꼭 매물 접수를 하셨다고 하시더라도 조건에 대한 부분들 다시 저희한테 뭐 상담하실 수 있으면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. 그리고 뭐 매물 접수 안 하셨던 분들도 저희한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매물 접수 저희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고요. 그리고 어, 육 블럭, 구 블럭 같은 경우에는요, 한 이월쯤 돼서 명의 변경이 가능한 준공이 떨어진 시점에 그때 좀 계약이 진행이 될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 개인적으로 육 블럭을 매수를 했습니다. 계약서를 작성을 했고 명의 변경은 이월 달에 할 예정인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특수한 케이스고요. 어, 일반 투자자분들은 이렇게 하시기를 사실 기피하시는 것 같아요. 명의 변경과 계약서 뭐 이런 진행을 좀 동시에 하시길, 절차를 이제 순조롭게 하시길 원하시는 것 같고, 이 기간이 바로바로 진행이 안 된다고 하시면은 조금 기피하시는 것 같고요. 그래서 이 칠 블럭을 가지고 계신 분들 중에서 꼭 팔아야 된다라고 생각하시지 않고 나는 아, 분위기 때문에 사실 아, 너무 분위기가 안 좋고 임대는 맞출 수 있을까라는 분들은 사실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. 계약금이라는 게 사실 몇 천만 원이 드는 건데 그거를 포기한다는 게 사실 그 돈이 우습지 않은 돈이잖아요. 정말 몇 천만 원이 얼마나 큰 돈이에요. 그 큰 돈을 포기하지 마시고 저는 들고 가라고 꾸준히 항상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등기 치시고 임대를 좀 싸게라도 맞추셨으면 좋겠고요. 이, 나 도저히 못 가져간다, 도저히 못 가져가서 무조건 팔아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육 블럭과 구 블럭이 전매가 안 되는 이 시점에 꼭 저희한테 연락을 주셔서 전매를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저희가 정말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고요. 어, 좋은 소식 알려드릴 수 있게 돼서 저희가 너무 기쁩니다. 또 저희가 좋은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.